혹시 이런 의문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왜 타인을 돕고 배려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쏟으면서도 정작 우리 자신의 마음은 공허하고 지쳐갈까요? 분명 선한 의도로 행동했는데 마음 깊은 곳에서는 허전함과 때로는 상처를 느끼는 순간이 있지 않으신가요? 타인에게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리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심지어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줄 때 우리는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듯한 무력감을 느끼곤 합니다. 이러한 순간 우리의 마음 속에서는 과연 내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가, 이렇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현명한 선택인가 하는 깊은 질문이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오랜 의문에 명쾌한 답을 주셨습니다. 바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비이자 큰 복을 짓는 길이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이 말씀은 결코 이기적인 자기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모든 존재를 아우르는 깊고 넓은 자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돌보지 않고서는 타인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 마음의 샘물이 바싹 말라버린 상태에서 어떻게 다른 이의 갈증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자비는 스스로 충만하고 넘쳐 흐르는 마음에서 비로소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마음의 샘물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타인을 위해 너무 오랫동안 물을 퍼주느라 정작 당신 자신의 우물은 비어버린 것은 아닌가요? 우리의 마음은 무한한 자원이 아닙니다. 마치 소중한 보물처럼 끊임없이 돌보고 사랑으로 채워줘야 하는 존재입니다. 자비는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 사이의 건강한 균형을 찾는 지혜로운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지키면서 동시에 진정한 복을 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몇 가지 지혜로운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가르침들을 통해 우리는 삶 속에서 진정한 자비를 실천하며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나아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비의 근본적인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이 가르침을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신만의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는 것이 진정한 자비가 아닙니다.
때로는 그것이 자신을 버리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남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정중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용기야말로 자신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자비로운 행동입니다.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경계 설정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의 요구에 무조건 응하다 보면 우리는 쉽게 지치고 번아웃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타인에게도 진정한 자비를 베풀 수 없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건강한 경계를 설정함으로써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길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장기적으로 더 큰 자비를 실천하기 위한 필수적인 토대임을 기억하세요. 둘째, 마음의 평온을 꾸준히 지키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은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마음 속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정하고 번잡할 때 어떻게 고요하고 평화로운 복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는 잔잔한 배를 띄울 수 없듯이 혼란스러운 마음으로는 평화로운 삶을 이끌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명상, 고요하고 편안한 음악 감상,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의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다시 맑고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돌봄의 시간은 단순히 쉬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재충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복은 고요하고 안정된 마음을 좋아하며 그곳에 머무르려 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정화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되찾고 외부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보호하는 것, 즉 지계와 인욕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좋지 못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스리는 것이 바로 마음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셋째, 아무런 기대 없이 순수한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행을 베풀었다면 그 행위 자체로 이미 충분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 이후에는 베푼 것을 잊고 결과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마치 씨앗을 심은 농부가 매일 싹이 났는지 열매가 맺혔는지 확인하지 않고 그저 믿음과 인내심으로 기다리듯이 자비로운 행위도 그렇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베푼 선한 에너지는 반드시 우리에게 다양한 형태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어떠한 보상이나 인정 혹은 감사함을 기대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비의 덕목 중 하나인 무연자비의 실천입니다. 집착하지 않는 마음이야말로 자비의 순수성을 지키고 큰 복을 불러오는 비결입니다. 베풀의 기쁨 그 자체에 집중하고 그로 인해 얻는 내면의 평화와 충만함이야말로 가장 큰 보상입니다. 넷째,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감사함이 없는 관계는 복을 흘려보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베풀어도 상대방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 관계는 결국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의가 누군가에게 당연함이 되었다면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독소와 같습니다. 감사를 아는 마음은 복을 머물게 합니다. 당신의 선의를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인연들에게 당신의 마음과 에너지를 나누세요. 그곳에서 진정한 복이 자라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좋은 에너지를 순환시킵니다. 불교의 사무량심 중 희, 즉 기뻐하는 마음은 남의 행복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인데 이는 감사하는 마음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우리는 더 많은 행복과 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항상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행동에 교만이 섞인다면 그것은 더 이상 진정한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조용하고 겸손합니다. 마치 흐르는 물이 모든 것을 적시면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듯이 겸손한 자비는 겉으로 드러내려 하지 않고 묵묵히 선한 영향력을 펼칩니다.
교만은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겸손한 자비는 오래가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어 진정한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낮은 자세로 베푸는 마음이 큰 복을 불러오는 근본적인 태도입니다. 육조 혜능 대사께서도 모든 공덕의 근본은 겸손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겸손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며 더욱 큰 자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좋은 인연을 소중히 지키는 것입니다. 복은 좋은 인연을 타고 흐릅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인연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를 고갈시키고 힘들게 하는 인연으로부터 용기 있게 멀어지는 것도 자신을 지키는 중요한 자비의 행동입니다. 자신을 아프게 하면서까지 참는 인내는 진정한 자비가 아닙니다. 때로는 거리를 두고 선을 긋는 것이 오히려 누구도 미워하지 않기 위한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인연들 곁에 머무르세요. 그들과 함께 소통하고 배우며 발전하는 것이 곧 큰 복을 짓는 길입니다. 이러한 좋은 인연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가 더 큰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부처님은 자등명, 법등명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동시에 진리에 의지하여 어리석은 결정을 피해야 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지혜와 좋은 인연을 통해 우리는 더욱 굳건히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을 짓는 길이다. 맹목적인 희생이나 무조건적인 베풀미 아닌 지혜로운 마음으로 우리 자신과 타인을 함께 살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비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샘물이 먼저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오르게 하세요. 그 샘물이 넘쳐 흐를 때 비로소 그 물로 세상의 갈증을 해소하고 많은 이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자비의 시작이며 큰 복을 짓는 첫걸음임을 잊지 마십시오. 자기 자비는 불교 수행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소중한 친구에게 보여주는 배려와 이해를 자신에게도 똑같이 적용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완전함과 실패를 인정하고 우리 모두가 직면하는 어려움과 고통을 보듬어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자신에게 먼저 따뜻한 자비를 베푸세요. 자신을 돌보는 것이 큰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 때로는 삶의 무게에 짓눌려 지치고 힘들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이 가르침을 떠올리며 자신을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평화가 곧 행복의 시작이며 그 행복이 주변으로 퍼져나갈 때 진정한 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따라해 보세요. 관세음보살. 이 거룩한 다섯 글자가 당신의 자비를 지키고 당신의 마음에 평온을 가져다 주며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화신이며 모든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하시는 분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마음의 평안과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주문이 당신의 삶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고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지키세요. 그 마음의 평온과 지혜가 세상 모든 이에게 커다란 복이 되어 흘러갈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여러분의 모든 날이 평화롭고 자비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지혜로운 자비가 여러분의 삶에 무한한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새겨 매 순간 자신과 타인을 아끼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